여러분, 오늘은 제가 모자만 <laughs> 질끈 눌러쓰고 나갑니다. 제가 여기 와서 풀메를 한 적이 거의 없어요. 손에 꼽아요. 진짜 마음 먹고 한번 오늘은 해볼까 할 때만 하고 거의 매일 그냥 대충. 오늘은 머리도 안 하고 싶어요. 너무 귀찮아. 너무 귀찮아요. 아까 그 모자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바로 바꿔 썼습니다. 너 그냥 이제 여기 사는구나. 아, 여기 살아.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어디 가냐면 내일 저희 집에 조호바루 집에 첫 손님이 옵니다. 한국 분들이신데 이 조호바루 땅에 왔을 때 저희가 처음으로 만난 한국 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1년 전에, 1년 넘었죠. 토니님이랑 저랑 둘이 답사를 여기 왔을 때 맨 처음 만났던 분인데 <clears throat> 아직까지 인연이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에 처음으로 초대를 하는데 저희가 그때 겨울에 캠프할 때 그분들 집에 두 번이나 갔었단 말이에요. 식사 초대를 받아서. 근데 갔을 때마다 막 음식 솜씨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음식을 막 이렇게 막 엄청 맛있게 많이 해주셔서 아직 살림살이가 많이 없어서 어떻게는 잘 못해드리겠지만 그래도 장을 좀 보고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때요?
예. 하지 마요, 음식. 힘들어.
아니, 그렇게 막 그렇게는 못해.
잡채 하나예요, 그럼 잡채.
야, 잡채 하나는 다른 걸 한 두세 개 하겠다.
예?
아니, 그분 잡채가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내가 비교될까 <laughs> 못하겠어.
예.
우리 꼬맹이들 픽업했습니다. 금요일이라 일찍 끝났어요. 나리나, 나리나 고기 좀 제육볶음 할 거. 요거 이거. 제육볶음을 좀 해서 드려야겠어. 김치도 다 떨어져가지고 김치도 없고. 다리야, 이거.
이거 슈퍼김치.
이것도 엄청 맛있어.
아니, 왜 몽둥이부터 사세요?
네.
이거 누구 때리려고요?
이거 무야, 무.
무예요?
왜 뭐 하려고 지금 들고 있는지 모르겠어.
오. 무 까먹었어.
까먹었어.
때리려고 들었겠지.
아닌데, 아, 소고기 뭇국 끓일까?
아, 뭐 알아서 하세요.
미역국을 끓일까? 김칫국을 끓일까?
자신 있는 걸로 하세요. 자신 있는 거.
오이 무침도 좀 하고.
여기가 지금 한인마트에서 그나마 좀
한국 음식 할 게 많지. 된장찌개 끓일까 보다.
그러니까 된장도 조그만 거 하나 사세요.
아, 그럼 두부랑 조그만 거, 아, 요거.
네. 이게 지금 국수가 있는데 콩국수에다가 이 친구 초고추장 산 걸로 해가지고 비빔면을 먹는데요. 그러면은 우리 애들은 잔치국수를 해줘요.
뭐 이렇게 요구사항이 많아요? 내가 식당이냐?
너 식당이야.
<laughs> 내가 무슨 식당도 아니고.
식당이야, 식당.
아, 진짜 웃기네, 이분들.
잔치국수?
응.
오케이.
지금 난감해졌어요.
왜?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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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사와버려가지고 냉장고에 들어갈 데가 없는데. 여기가 저희가 집이 렌탈이잖아요. 근데 집주인분께서 이렇게 조그만 냉장고를 넣어놓으셔갖고 여기 이미 어제도 저희가 장을 좀 봤거든요.
오.
가득 찼는데 큰일 났네.
여기 위에 있네, 살짝.
잘 이제 테트리스를 잘 쌓아야 돼. 일단 고기부터 좀 넣어놔야 돼. 와, 이거 걱정이네.
엄마 근데 그 고양이 저기 왔다가 술 안 줬잖아.
고양이.
술 안 줬잖아. 그런데도 계속 있었던 거야?
아, 좀 저리 가봐요, 너 좀. 아, 진짜. 알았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뭐, 왜 도와준다고 그럴까? 정신 하나도 없구만. 알았어!
뭐야, 프리티언이야 뭐야?
내 프리티윤이다. 뭐긴 뭐야. 재료를 꺼내, 그러면. 자, 파랑 마늘이랑 양파랑 다 꺼내주세요.
아!
아니, 왜 도와준다고 이러는 거야?
파, 그다, 양파, 팽이버섯, 감자.
마늘, 양파, 팽이버섯, 감자 다 꺼냈니? 없니 이제?
응.
자, 그리고 냉동실에서 고기 어제 산 돼지고기 좀 꺼내주세요. 두 개 다.
돼지고기 두 개 다?
얍. 우선 고기를 다 여기다 넣어주세요. 보조님. 엄마 혼자 하는 게 더 빠른데.
싫어.
좀 거절 좀 하자. 받아줘.
거절은 거절.
왜 거절은 거절하지 말고. 정신이 없는데 우리 나린이가 또 옆에서 있으니까 더 정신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나? 카메라? 오케이. 그리고 아니!
오이 내가 쓸게.
지금 너 도마 하나 더 있어.
어디?
오이를 그렇게 양파를 썰어줘.
어디? 아, 싫어, 양파는.
아니, 오이 못생기게 썰면 안 돼. 무쳐야 돼서. 선풍기 없어요, 오빠? 지금 여기 에어컨 없거든요, 여러분. 여기는 wet kitchen이라고 따로 바깥에 있어가지고.
엄마, 오이 안 못생기게 썰게.
안 돼. 조심, 조심. 오케이. 잘 썰어서 거기다가 이렇게 먹으면 안 된다. 너 지금 먹었지?
나 먹었어.
<laughs> 나린이 계속 먹는 소리 들려.
오이 잘못한 거 먹고 있는데?
아, 계속 잘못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응.
계속 잘못해서 계속 먹고 있는 거야?
응.
Oh my god, 손님들 먹을 거 하나도 없겠네.
아! 하기 싫어졌어.
안 돼! 두껍잖아, 지금!
안 웃고 봐봐.
지금 두꺼워!
안 웃고.
야!
이게 뭐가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얇아야 돼, 그것보다.
먹는다?
뭐야. So sweet.
야, 이거
So sweet. 더울까봐.
시원하게.
이게 이런 걸 또 해줘야지 밥 얻어 먹어요.
여기 에어컨을 설치해줄 마음은 없어?
아, 여기요? 너 음식 잘 안 하잖아.
아니, 잘 할 수도 있어.
잘 할 수도 있어?
그럼.
그래?
에어컨 해주면 또 내가 잘하지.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하는 거 보면서, 자, 방향 맞아요?
아주 좋아.
예? 예.
아.
아니, 너 그거 자르는 건 알겠는데 자세가 꼭 이래야 돼?
키가 많이 커서.
어?
야, 엄마도 그냥 이 자세로 하는데.
아, 그런 거야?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일자로.
엄마도 그냥 이렇게 하는데. 날이 이러고.
그러니까 이러고 해.
야, 오빠 근데 편해.
편해? 오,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네.
와, 밥, 나린아. 밥 안 할 뻔. 여러분, 밥, 저기 뭐 반찬 다 해놓고서 밥이 안 된 거를 지금 발견한 거예요. 생각을 한 거예요. 이제 30분 남았는데 오시려면. 와, 이제 저를 좀 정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 안에서 2시간 동안 땀을 뻘뻘 흘렸더니 얘가 몰골이. 와, 저기 진짜 에어컨 안 달아주면은 파업. 또 왔네. 요즘 우리 나린이가 제 베프거든요. 어릴 때보다 더 껌딱지야.
아니.
뭘 아니야. 자, 여기에 이제 고기랑 된장찌개랑 밥만 푸면 되나? 나린아? 헤이! 듣고 있어?
응.
이 오시는 손님 집에도 어린이 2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 얘만 빼고 아이들 4명 먼저 밥을 주고 얘네들 좀 먼저 먹여놔야 편하거든요.
나 아니야.
그래서 놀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어른들이 이제 밥을 먹으려고 애들 것만 이렇게 지금 차려놨습니다. 손님들 오시기 5분 전! 오, 저기 차! 여기 하얀 차 맞는 것 같은데? 오, 우리 집에 주차하는 것 같은데?
맞네.
맞네, 오셨네, 오셨네. 저기요! 지금 게임하고 계실 때가 아니에요. 손님분들이 오셨다고요.
게임을 하다니요.
방금 게임하는 거 여기 잡혔는데 영상에?
잡혔어요?
네.
영어 공부했다고 거짓말 치면 되잖아.
아, 이런 거. 그러니까 아빠가 딱 그 얘기였어. 근데 잡혔대.
미안한데 너무 잡혔어. 빨리 가요, 빨리.
엄마 근데 밥 안 됐는데?
손님 맞아주세요.
밥 안 됐는데?
밥 어떡하냐, 이거? 잠깐만. 왜 안 돼?
자, 일단은 저는 마중을 나가겠습니다.
거의 다 됐어. 30, 이거 시간도 안 나와, 왜. 30분이 지났는데 밥이 안 되면 어떡해. Oh my god.
뭐야? 프리티윤이야?
<laughs> 너는 내가 찍을 때마다 물어봐, 왜. 프리티윤이다, 어쩔래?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티윤입니다. <laughs> 아니, 어저께 손님이 11시쯤에 가셨는데 저희가 정리하고 씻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새벽 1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 마무리하는 거 완전 깜빡하고 잤습니다.
귀여운 거.
짜잔.
우리 집에 맨날 오는 냥. 어저께 맛있게 먹고 너무 맛있게 드셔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했고, 그리고 재밌게 놀고 얘기도 많이 하고, 우리 나린이 다린이는 또 밖에 나가서 그 <laughs> 사이에 놀다 오고, 아무튼 행복하고 재밌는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촬영 다 끝나고 벌써 지금 6시 반이에요. 저녁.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또 여기서 또 친구 많이 사귀어야 되잖아요. 어떤 친구가 저희 프리티윤을 찾아올지. 나 왜 이렇게 몸을 베베 꼬니? <laughs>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너 왜 근데 맨날 여기 있어? 응?
내 맘 아닌데?
여기는 나의 작업실이야. 나의 사무실인데. 거기에 맨날 앉아서 그러고 있어. 네 방에 혼자 가지? 요즘 나린이가 저랑 노는 게 제일 재밌대요.